이거를 떼든지 이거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네, 이렇게.
어, 앉아봐봐. 아, 그냥 그 화장실에 그 뚜껑, 뚜껑 때문에 거기에 앉을 수가 없어요.
네네네. 뚜껑이 안 올라가요. 네.
안녕하세요. 영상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이번 영상은 책을 읽거나 공부할 수 있는 자율학습 공간 마포나루스페이스입니다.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의 기부 체납으로 만들어진 마포나루 스페이스는 오 호선 마포역 인근에 있는 자율학습 공간인데요. 마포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
아,
여기 자율학습공간 메타버스 도서관 북카페가 있는 마포나루 스페이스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어떤 곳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엄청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우와.
응, 엄청 시원해.
고급스러운 분위기 때문에 여덟 시간에 오백 원만 내면 되는 학습 공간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망설이지 말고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올라오세요.
그 옆에 버튼 눌러야 되나 보다.
음.
마포나루 스페이스를 이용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스마트폰만 있다면 간단하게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서울시민 카드 앱을 다운받아 회원가입을 한 후 마포 구립도서관을 기간 추가하면 마포나루 스페이스 학습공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총 면적 팔백삼십오 점 칠 제곱미터 안에 사천삼백여 권의 자료실과 백사십여 석 규모의 자율학습 공간과 카페형 휴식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페형 휴식공간 북카페에는 무인음료 자판기가 있어서 커피나 음료수를 마실 수 있는데요. 제가 커피와 오미자 음료를 주문해서 마셨는데 판매 금액도 적당하고 맛도 좋았습니다.
맛 좀 볼까?
응. 다가올게.
맛있어? 좋네.
괜찮네.
음. 그러니까 맛은 다 비슷비슷한데 일단 금액이 저렴하니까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자율학습 공간에 휠체어가 드나들기 쉽게 장애인 좌석 두 개를 문 앞에 배치했으며 신사임당과 정약용실에는 각종 스마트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을 방문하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메타버스 도서관과 영상전자 도서관 기능도 갖췄는데요. 마포나루 스페이스에서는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노트북이나 태블릿도 무료로 빌려줍니다.
지금까지 자율학습 공간 마포나루 스페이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학습하기 좋은 마포나루 스페이스에서 원하는 성취 이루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 여기 호텔 같아. 장애인 화장실이.
장애인 호텔 같아?
아, 난 비데가 있는 줄 알았더니 비데가 있는 건 아니네.
어. 근데 뭐 깨끗하고 넓은데?
잠깐. 잘 됐다. 볼일 좀 보자.
볼일을 어떻게 보라는 거야?
어, 그거 등받이?
이거를 이렇게 볼일 보는 게 맞아?
어, 이거 어떡하지?
어.
나 이거 잠깐만, 그 돌, 돌리는 거, 돌리는 거 없어? 등받이?
이거 안 움직이는 거야.
그거 안 움직여?
어. 이것도 안 움직이는 거고.
이거, 그럼 이걸 지금까지 누가 쓴 거야?
그냥, 그냥 요 앞에다 썼나 본데?
저거 뜯어버리고 싶은데.
뜯어야 하는 거지.
아니, 이거 옆에 뜯을 수 없, 그거 뺄 수 없나? 뜯는 게 아니라 옆에 뺄 수 없나?
망가지겠어. 이건 뭐지? 그냥 전시용품인가?
야, 이거는 좀 개선이 좀 필요하다. 이거는 그러네. 올리고 앉아봐봐.
이거를 떼든지 이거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네, 이렇게.
어, 앉아봐봐. 아, 그냥
아, 근데 남자도 몸이 불편하지 않으면 할 수는 있긴 있네.
비장애인들은 전혀 상관없이 쓸 수 있는데,
쓸 수는 있지, 불편하지만. 근데 불편하잖아, 비장애인도.
어, 그러네. 등, 이 등받이가 의미가 없는 거네.
떼야지. 이게 의미가 없지. 얘를 떼든지 얘를 떼든지 둘 중에 하나를 떼야지.
어, 그러네. 음, 오케이.
화장실.
화장실.
아, 화장실이요.
그 화장실에
네네네.
뚜껑이 안 올라가요.
그 뚜껑, 뚜껑 때문에 거기에 앉을 수가 없어요.
네. 아, 그 저기 이쪽 장애인.
둘 다.
둘 다.
둘 다 장애인.
여, 남자, 여자 둘 다.
네.
아, 그래요.
그거 뚜껑을 제거를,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감안을 안 하셨나 봐요.
아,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제가 호텔 측에 말씀을 드릴게요.
뚜껑 제거를, 아, 그 호텔 관리, 호텔에서 관리하는 거예요.
저 거기까지, 예, 저희 건물은 다 호텔에서 세팅을 해주신 거라.
그, 호- 아, 그 호텔에다가 얘기하셔갖고, 그,
음, 음.
이게 이렇게밖에 안 열려요, 뚜껑이.
아, 그래요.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해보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 아, 알겠습니다. 제가 몰랐어요.
그거 호텔 측에다가 좀 부탁 좀.
네, 네, 네.
예.
말씀드릴게요. 바로 시행할게요.